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호미네 남자 머리띠는 편안한 착용감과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다용도 아이템입니다. 3종으로 구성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으며 귀 안 아프고 가벼워서 누구나 사용하기 좋습니다. 세안이나 운동 시에도 유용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4위입니다. 경제적인 가격에 스타일을 더해주는 넓은 머리띠예요. 배송도 빠르고 착용감도 좋습니다. 추천드립니다. 3위입니다. 인조이박스 고탄력 헤어밴드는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고정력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국내 제작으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탐사 고탄력 헤어밴드는 가볍고 탄력 있어 귀나 머리가 아프지 않아요. 앞머리를 잘 고정해주고 다양한 상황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가격도 저렴해요. 1위입니다. 셀루앙드 미니 큐빅 머리띠 2종 세트는 예쁜 색감과 부드러운 벨벳 소재로 겨울 스타일에 완벽해요. 크리스마스 파티에 제격이며 깔끔한 인상을 주는 아이템입니다. 사용해보길 추천드려요.